안녕하세요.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이제 여기 남부지방도 이제 진짜 추워져요. <laughs> 그래서 이 국화 너무 예쁘게 펴 있는 애들은 그냥 보고 이렇게 그냥 보면서 나머지 애들, 꽃이 진 애들은 이제 월동 준비, 겨울 준비를 해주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아이들은 아직까지 한창 <laughs> 좀 늦게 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<laughs> 자태를 뽐내면서 이렇게 피워주고 있어요. 군데군데 국화가 얼마나 향기도 좋고 이쁜지 꽃 보기 위한 수고를 내가 잘 했구나 싶어요. 국화 향이 참 좋죠. 국화차도 국화향 때문에 국화차를 마시죠. 그렇게 이쁜 짓을 하고 이제는 지려하고 있어요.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외목대 해가지고 너무 예쁘게 한참 동안 봤던 아이를 이제 따뜻하게 <laughs> 그냥 내버려 둬도 되는데 너무 깡깡 얼어버리면, 물이 있는 상태에서 너무 깡깡 얼어버리면은 내년에 삭을 잘 못 올릴까봐 살짝 월동 준비를 해주려고 합니다. 제가 이제 저쪽으로 가서 외목대 너무 이쁜 짓 했던 아이들 <laughs> 너무 춥지 않게, 너무 깡깡 얼지 않게 준비를 해 주려고 합니다. 저쪽으로 가서 볼게요. 자, 제가 먼저 이 아이들부터 외목대로 노란 국화 너무너무 예쁘게 피워줬던 이 아이들부터 이제 겨울을 얼음 깡깡 얼기 전에 겨울을 나게 하기 위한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지난번에 대충 여기 남부지방이거든요. 남부지방은 그렇게 많이 춥지는 않아요. 그런데 추운 곳 지방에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남부지방도 작년에는 영하 10도까지 내려갔었거든요. 영하 10도까지 내려간 날씨는 거의 한 6, 7년 만에 한 번이라고 했습니다. 그럴 걸 예상을 했어. 일단은 이 아이들 이제 꽃 다 시들었어요. <laughs> 얼마나 이뻤는데. 그런데 이 아이들 일단 정리를 좀 해서 제가 보관을 하도록 해볼게요.
먼저 이 한 아이를 자, 이렇게 외목대로 너무 이쁘게 펴 있었어요. 그래도 요 밑에서 이제 또 이 겨울에도 지금 여기도 보이죠? 새싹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. 국화들은 그래요. 뿌리에서 싹이 나와요. 이제 위에서는 <laughs> 얘들 이제 더 이상 요대로 놔둘 필요는 없어요. 그래서 위를 제가 대충 이렇게 잘라서, 자, 이제 꽃이 다 시들어서 이렇게 자릅니다. 자르고, 자, 요런 모양으로 해놓고 잘라 가지고 이 자른 잎들을 일단은 이불처럼 덮개를 해줄 것입니다. <laughs> 꽃은 지고 나면은 또 이래요. 그렇지만 내년에 이 아이가 또 예쁜 꽃을 보여줄 거거든요. 내년에 이제 만나자꾸나. 그리고 이렇게 정리해주고 겨울을 잘 날 수 있도록 해줄 테니 그러자꾸나 하면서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뜯어진 잎들을 이렇게 대충 이렇게 채워줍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마른 잎 같은 거, 지금 요거 요렇게 하기엔 좀 부족하거든요. 자른 거 가지고. 나머지는 또 마른 잎 같은 걸 가지고 하거나 아니면은 <laughs> 저는 떨어진 양말 같은 것도 <laughs> 잘 쓰는 편이에요. 자, 요렇게 넣고 또 요거는 지금 다른 걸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제가 요렇게 잘라서 정리를 했어요. 그리고 여기는 좀 덮어줄 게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서 요런 <laughs> 비닐로나 떨어진 양말 같은 걸로 이렇게 살짝 덮어주고, 그리고 제가 또 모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아이가 저 외목대 아이들 모체였거든요. 근데 이 모체 이 아이도 이제는 이 꽃도 피고 지고 <laughs> 이렇게 다, 이제는 이쁘지 않은 모습이었지만은 얼마나 이쁜 노란 꽃을 저렇게 삽목을 싹, 초봄에 봄에 일찍 삽목을 싹 해가지고 이렇게 외목대를 만들고, 그리고 이 아이가 커가지고 이렇게 꽃도 다 피워주고 요거 하나 남아있네요. 지금 다 지고 요런 상태로 있거든요. 이 아이 역시 요 밑에서 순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죠. 그냥 이렇게 잘라줘요. 전지를 다 해줍니다.
밑에 순들 많이 나오고 있죠. 아이들 내년 봄에 일찍 아마 빨리 커줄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놓고는 제가 흙을 좀 덮어주려고 합니다. 자, 이 위로다가 제가 이 흙을 좀 덮어줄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덮어주는 흙은 그 새 상토를 쓰셔도 되고, 좀 쓰던 상토 말려놓은 거 있으면은 꽃세수나 뭐 복토하면서 이렇게 긁어내 놓은 <laughs> 그런 상토를 저는 좀 말려놨다가 이렇게 또 덮어주는 이불 역할을 <laughs> 할 수 있도록 또 넣어줍니다. 이렇게 대충 덮어줘요. 이렇게 잘 덮였죠? 그럼 얘들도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<laughs> 이불을 덮어줍니다. 자, 이 이불 가지고 모자라게 했으면은 비닐로나 헌옷 같은 거, 아니면은 뭐 이런 신문지 같은 거를 이렇게 더 덮어주셔도 됩니다. 저는 요 정도만, 요거만 덮어줘도 될 것 같아서 흙을 좀 덮고, 그리고 야이를 또 이 자기 가지 쳐낸 거 이 깔때기들을 또 덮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동네에서 굴러다니는 <laughs> 스티로폼 박스를 저는 또 하나씩 주워다 놓습니다. 이거 작년에도 이렇게 해서 썼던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이 모체부터 먼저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 안에다가 넣고, 그리고 신문지나 요런 뽁뽁이 이런 거, 그리고 또 헌옷이 있으면은 헌옷 많죠. 안 쓰고 버리는 옷도 그냥 안 버리고, 제가 뚜껑을 이렇게 만들었었어요. 아, 이게 이 스티로폼 박스에 이 뚜껑이 있었겠죠. 이 뚜껑을 가지고 이렇게 잘라내고 비닐을, 이거 뽁뽁인데 뽁뽁이나 비닐 같은 거를 이렇게 붙였어요. <laughs> 이거 붙일 때 이거 테이프 같은 걸로 이렇게 해서 붙이고, 저는 또 아까 말했듯이 요 숨구멍 좀 내놓고 이렇게 해도 되고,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덮어주고, 이렇게 해놓으면은 애지간히 추운 데서도 얘네들이 이제 막 베란다나 그리고 창고까지 안 들어가도 이렇게 해놓으면 마당에 놔둬도 되고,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해서 베란다나 아니면 뭐 청 있는 보관할 만한 곳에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갖다 보관을 해 놓으면 될 것 같아요. 얘를 모체를 이렇게 했으니 또 저 외목대로 이쁜 짓 한 아이들을 제가 또 이렇게 한번 포장을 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 외목대로 너무 이쁜 짓 한 이 아이들도 역시 제가 이렇게 박스에다 넣고, 그리고 이렇게 비닐 같은 거 요렇게 헌옷이나 요런 비닐 같은 걸 사이사이 끼워 넣었어요. 이렇게 끼워 넣고, 나머지 제가 얼마 전에 은행잎, 마른 잎도 있고 좋은 잎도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또 이 은행잎으로 위에를 <laughs> 제가 다른 잎이 없으니, 자, 요렇게 은행잎으로 이렇게 마른 잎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제 영상 이야기 해줬죠. 이 은행잎 잡다한 벌레들 다 없어져요. 혹시 베란다에서 꽃 많이 키우시는 분들 꿀팁입니다. 이 은행잎 노란 거 요런 거 한 움큼씩만 딱 해가지고 양파망 같은 데 넣어가지고 꽃 구석구석 그냥 한 1m, 2m 정도 구석구석 구석에 요렇게 놔둬 보세요. 잡다한 벌레, 개미, 뭐 자질구레한 벌레들, 바퀴벌레까지도 싹 다 어디로 갔는지 흔적도 없이 없어지고, 또 이거 뭔가 먹고 죽는 것 같기도 해요. 죽어 있고 그렇습니다. 요렇게 덮어 가지고 이것 또한 제가 <laughs> 요렇게 표를 해놔 놨어요. 여기 기역 써놔놨죠. 이쪽에도 기역 <laughs> 하도 여러 개가 많으니까 <laughs> 여기 표를 딱 해놔 놓고, 이 뚜껑도 제대로 찾아가지고 뚜껑 만드는 거 방금 이야기했죠. 요렇게 뚜껑 있는 거 스티로폼 박스 주워와서 만들면 됩니다. 자, 요렇게 딱 덮어 가지고 놔두면은 어디를 놔둬도 이 국화들이 <laughs> 겨울을 잘 지내고 이불 확실하게 덮고, 그리고 내년 봄에 예쁜 순을 또 속속 내주겠죠. 내년 봄에는 좀 일찍 한 뼘씩 삽목해서 예쁜 애목대도 만들고, 또 더 예쁜 국화, 더 예쁜 애목대 만들어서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